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지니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요, 모란역에 가까운 성남 하대원동에 와 있어요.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건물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투룸과 쓰리룸이 총 열여섯 세대 지금 분양 중에 있고요. 현장 오픈한 지 일주일밖에 안 돼서 음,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버스로, 도보로, 버스로, 버스 이용해서 도보로 삼 분이면 음, 버스 정류장을 갈 수 있고요. 그리고 모란역까지는 이제 버스나 자차나 오 분 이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주차 공간을 보여드리고, 여기가 어, 도어락이 있네요. 어, 블루투스도 되는 것 같은데. 또 입구에 들어서면 엘리베이터가 있어요. 저는 지금 꾸며진 샘플하우스가 이 층이라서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구조고요. 어, 지금 실장님들과 팀장님들이 담소를 나누시고 계셔서 약간 <laughs> 시끄럽네요. 입구에 딱 오시면 신발장이 이렇게 있는데, 어, 귀엽다. <laughs> 신발장이 있는데 한샘으로 되어 있고요. 사실 저희가 이제 광주집을 많이 소개해드리다 보니까 제가 딱 봤을 때 이 평형이 많이 크지는 않았어요. 근데 서울에서 치면 이 정도는 어, 큰 편이죠. 방 세 개, 욕실 두 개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거실 창이 있는 데가 남향이에요. 외부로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저쪽에 녹색 펜스가 쳐져 있는 곳이 삼 번 국도예요. 이렇게 앞에 교회도 있고요. 딱 그 하대원동 중에서도 모란역까지 접근성이 뛰어납니다.
주방이 이렇게 있고, 특별한 점은 냉장고가 옵션이에요. 보이시나요? 양문형 냉장고가 <laughs> 아예 옵션이고, 지금 열어보고 싶은데 실장님이 열어보지 말라는 <laughs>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셔서 제가 열어볼 순 없고 옵션으로 냉장고를 드립니다. 그리고 주방은 한샘 싱크대네요. 보이지가 않지만 <laughs> 한샘이고, 어, 가스레인지도 한샘으로 되어 있어요. 주방 환기창이 있고, 이렇게 보이시죠? 음. 이렇게 거실, 바로 욕실이 있고, 가볼게요. 안방에는 이렇게, 어, 발코니처럼, 발코니? 발코니죠? 그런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다용도실이 안방에 이렇게 나 있네요. 근데, 음, 벽이 외벽이 아니라서 단열은 좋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외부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고, 자, 안방 욕실을 보겠습니다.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아기자기하니, 어, 쓰시는 데는 불편하지 않으실 것 같고요. 자, 다시 거실로 나와서 거실 욕실. 거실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고, 이렇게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음. 두 번째 작은 방에도 보일러실이 있어요. 그래서 다용도실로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문이 손잡이가 되어 있고요. 음, 짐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. 세탁기 넣으셔도 되고요. 넣으셔도? 넣으셔도 되고요. 마주보고 있는, 여기가 이제 출입문이고 마주보고 있는 또 작은 방이 있습니다. 작은 방이 이렇게. 난방을 지금 어느 정도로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이 집이에요. 자,